대선은 5년마다 국민들이 국가 운영 방향을 설정해 주시는 중요한 선거입니다. 이 선거에 지역감정을 끌어들이는 정신나간 정치인을 이번 선거에서 심판해야 다시는 이런 황망한 일이 발생하지 않습니다. 저는 공식 선거운동 기간 전까지 호남 위주로 일정을 짜겠습니다. 호남의 구석구석 다도해의 섬 하나하나까지 찾으면서 국민의힘이 호남 발전에 진정성이 있음을 보이겠습니다. 갑자기 2030 세대에게는 이미 존재하지 않고 이제는 잊혀져야 할 지역 갈등이 다급한 대선 후보 하나 때문에 다시 수면에 오르니 전투의지가 샘솟습니다. 이재명이라는 사람의 머릿속에는 아직까지 국민을 경상도와 전라도로 나누어 보는 관점이 가득한가 봅니다. 호남의 합리적 유권자들께서 이재명 후보의 저런 무책임한 지역갈등 조장 발언을 배척해 주십시오. 호남이 다시는 저런 민주당의 가스라이팅 발언에 넘어가지 않는다는 것을 보여주십시오. 저런 불량한 정치인이 선거 때마다 이용하는 지역 감정에 속아 우리는 40년을 허비했고 저들이 항상 끌어들였던 대구와 광주는 GRDP 순위에서 매번 하위권에 머무르고 있습니다. 이번 대선에서 마침표를 찍어주십시오.